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이고요. 네, 삼부토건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 삼부토건, 네, 현재 주가, 네, 상한가 가기 직전이죠. 이제 구백팔십 원 라인을 정확하게 찍어주면 이제 상한가로 마감되면서 한 번 더 이제 천 원 돌파 라인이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천 원이 돌파해도 매도하지 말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일단은 삼부토건 우리가 적어도 천이백 원 위를 네, 바라볼 거고, 현재 우리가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이 바닥에서 네, 버텨와줬기 때문에 일단 바라보는 거는 이천 원 이상을 네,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이 삼부토건의 주-, 미리 주주가 되고 싶으신 분도 있고, 아니면 나는 지금이라도 좀 탈출하고 싶다 하신 분들 진짜 많을 텐데, 우리가 그러면 이제 물타기 타점을 한 번 더 잡아가는 그런 공략 방법 가져가 보셔야겠죠. 어떻게 이제 여러분께 한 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는 제이스 화이팅 아니면 삼부토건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영상 끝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제가 하나 준비해놨으니까요. 네, 한 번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삼부토건 현재 주가가 네, 빠르게 급등하고 있는 이유 어떤 것 때문이라 말씀드렸습니까? 이거다 보다 삼부가 한 번 더 올라가기 위함이다. 즉 트럼프 이번에 당선됐잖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바닥에서 뭐라 설명드렸어요? 삼부토건 현재 재료가 총 두 가지가 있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첫 번째 어떤 거? 재건, 우크라이나 재건 결혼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트럼프 관련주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 두 가지 재료를 현재 이용해가지고 현재 주가 펌핑되고 나오고 있는 가운데 현재 올라오고 있는 가장 큰 이슈는 네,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됐기 때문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뭘까요, 여러분들? 이제는 이 주가 있죠, 여러분. 여기 정확하게 이제 육십일선 라인까지 뚫어주면서 올라와주고 있는 만큼 이제는 이 백이십일선 라인을 강하게 네, 돌파해주는 그림이 연출될 겁니다. 자, 거기다가 얘네들 십이 물량이 원래 천이백구십육 원이었는데 이 물량들이 전체적으로 천 원으로 네, 전환됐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어쨌든 이번 상상인 증권에서도 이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을 삼부토건이 해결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된다? 이 천이백구십육 원에 놨던 십이 물량들이 있죠. 삼부토건의 부채로 바뀌어요, 부채로. 그런데 안 그래도 삼부토건 현재 부채 비율이 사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 물량이 추가적으로 부채로 바뀐다? 그러면 삼부토건 재무에 가장 큰 문제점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요. 현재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된다? 주가를 그냥 강하게 끌어올리면서 얘들이 펌핑 시켜야 되는데 아마도 주가 올리다가 흔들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게 무슨 예시가 있냐면은 디와이디 보시면 되죠, 여러분들. 디와이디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올리다가 한번 누르고 또 횡보하다가 한번 더 올라가는 이런 스타일을 보여줬잖아요. 삼부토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디와이디 세력들이 이제 삼부토건으로 이제 수급이 강하게 역전되는 그림이 연출됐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 이제 한 번 더 눌렸다가 올라가는, 즉 한번 개미털기하는 장면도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삼부토건에 대한 확실한 대응과 네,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 어디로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여러분들. 네, 이팔오삼 칠육팔육으로 삼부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대응 전략자로 종목에 대한 피드백, 매수가, 매도가, 제이스의 기법, 전자책까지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테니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우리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실제로 소통방 링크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또 뭘 보나가요? 하루에 단타 종목도 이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네, 꾸준하게 나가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시고 네, 입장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네, 이팔오삼 칠육팔육으로 네, 삼부 그리고 네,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삼부토건에 대한 대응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까지 다 문자로 네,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 뭐하자? 한 번씩 네, 받아가자라는 말씀을 네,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에 이거죠. 네, 제이스의 기법 전자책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전자책 제가 제가 뭘 정리했어요? 여러분께 당연히 도움을 드리고자 네, 정리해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자책도 네, 한 번씩 받아가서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이팔오삼 칠육팔육으로 삼부 그리고 네, 전자책이라고 네, 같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 삼부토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당장에 삼부토건 이제 상한가 직전이에요, 여러분들. 살짝 아까 상한가 한번 찍었다가 내려오는 그림이 연출됐었고, 현재 이 자리에서 윗꼬리 달아도 여러분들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상승 탄력 탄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게 거래량 터지는 게 있잖아요. 위에서 물량을 전체적으로 매도하고 나가는 시점이 아니라 이제는 주가 끌어올리겠다는 세력들의 의지가 현재 표출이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현재 최근에 외인들이 누적적으로 매수한 물량들 보시면은 물론 이 물량들이 현재 단타 물량일 가능성이 높긴 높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외인들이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우리 삼부토건, 네, 들어온 사실이 사실상 가장 좋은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네, 거기다가 얘네들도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천 원이잖아요. 십이 물량이 여러분들. 십이 물량이 천 원이면은 적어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얘네들이 여태까지 기다렸어요. 천이백구십육 원에서 천 원으로 변할 때까지 기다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 얘들 뭐 할까요? 물량 적어도 두 배에서 세 배는 먹고 나가야지만 십이 물량이 엑시트하지. 얘들이 그럼 여러분들 여태까지 기다린 게 있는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고 나갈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네. 거기다가 거래량이 사실상 바닥에서는 많이 터지진 않았잖아요. 이 바닥 자리에서 이제 육백사십오 원을 뚫기 위한 이렇게 매집봉 하나 세워두고 나서 횡보를 오래 하고 나서 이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봤을 때 뭐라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이제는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집하는 그림이 연출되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런 이제 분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분봉 보시면은 이제는 여기 저항 라인 뚫어줬습니다, 여러분들. 구백육십삼 원이라는 저항 라인 뚫어주면서 구백팔십 원까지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소리냐? 이제는 주가 끌어올리겠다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사실상. 예, 보세요. 거의 이제 천이백육십오 원까지는 매물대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주가 하락하면서 거래량 터진 부분이 아예 존재하지가 않잖아요. 오히려 주가 급락할 때 물량 닿는 장면 포착됐었고, 이 자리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예, 똑같은 자리에서 물량 포착했었는데 이 거래량이 많이 터진 자리보다 거래량으로 뚫어줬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앞에 매물대 생각보다 많이 정리가 됐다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쨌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어쨌든 백 퍼센트 설명드리는 만큼, 네, 지금부터라도 삼부토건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위에 번호 네, 이팔오삼 칠육팔육으로 네, 삼부라고만 남겨주실 것 같은데, 만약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 네, 삼부 그리고 네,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제가 마무리할 건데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뭘 전해드렸습니까? 우리 구독자 선물이 하나 있다 설명드렸잖아요. 그럼 그거 받기 전에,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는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구독자 선물 어떤 건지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트럼프 관련주로 한번 슈팅 줄 때는 진짜로 거하게 주는 타입이 있는데요. 과거 비슷한 종목으로 뭐가 있었다? 네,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이 덕성이 과거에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그림이 연출이 됐었는데, 물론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는 소리는 아니겠지만은 후발주로 충분한 수익을 주는 종목보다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다 이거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받아가신 분들보다 당연히 공짜입니다, 여러분들. 예. 당연히 무료고요. 그 다음에 매수하는 거에 있어서 당연히 강요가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간 다음에 우리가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시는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한 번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네, 이팔오삼 칠육팔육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네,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대신에 제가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 저점 자리에서 천 분, 이천 분, 삼천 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 주가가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오는 그림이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되잖아요. 네. 안 되기 때문에 몇 분께 딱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릴 테니까요. 네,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이팔오삼 칠육팔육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제가 마무리할 건데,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또 한번 문자를 한번 네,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난 제이스한테 삼부토건에 대한 대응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네, 삼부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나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네, 초대박이라고만 네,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나 제이스한테 삼부토건 초대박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이팔오삼 칠육팔육으로 네, 삼부 그리고 네, 초대박 이 두 가지를 같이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가 소통방에서 네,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